프로야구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는 이십육 일부터 대전에서 운명의 삼 연전을 치른다. 정규 시즌 우승팀이 결정될 수 있다. 일 위 LG는 팔십사 승 삼 무 오십이 패, 이 위 한화는 팔십 승 삼 무 오십오 패다. LG는 승차를 삼 점 오 경기 차로 벌렸고 우승 매직 넘버를 삼으로 줄였다. 한화는 LG와 삼 연전에서 역전 우승을 노리지만 LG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다. LG는 삼 연전 중에서 일 승만 거둬도 우승이 눈앞이다. LG는 한화에 일 승 이 패 루징을 하더라도 이 점 오 경기 차이가 되고 매직 넘버는 일로 줄어든다. LG는 이후 두산, 엔씨와 이 경기를 남겨두고 있다. 두 경기에서 일 승만 거두면 자력 우승이 가능하다. 설령 LG가 이 경기 모두 패배해도 한화가 남은 삼 경기 롯데, 케이티, 에스에스지와 경기를 모두 승리해야 공동 일 위가 된다. 그럴 경우 타이브레이커로 정규 시즌 우승팀을 가린다. 반면 한화는 삼 연전 스윕을 해야 역전 우승 기회가 생긴다. 한화가 LG에 삼 연전 싹쓸이를 하면 순위는 바뀌지 않고 영 점 오 경기 차이로 줄어든다. LG가 남은 두산, 엔씨전을 모두 승리해도 한화가 남은 삼 경기 롯데, 케이티, 에스에스지와 경기를 모두 승리하면 승률이 똑같아진다. 정규 시즌 우승을 놓고 타이브레이커를 치르게 된다.